일방통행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더럽다고 하는 정치판에 왜 끼어들어가지고 하느냐. 내가 서 있는 이곳이라도 좀 깨끗하게, 나도 이제 떠날 때가 된 거 아닌가. 안 한다고 얘기한다는 건 좀 그런 것 같고요. 배려를 해주신다 그러면 기꺼이 몸을 던져서. 저는 용인시에서 이제 여야 통틀어서 이제 사선 된 줄 알았는데 경기도에서도 그렇고 아마 전국에서도 그럴 거다 이런 얘기를 듣고 저도 이제 깜짝 놀랐어요. 기쁜 거보다도 책임감, 그런 어떤 무거움이 이제 더 엄습해 오더라고요. 평온의 숲, 그걸 그때 당시에 제안을 했고 그때 당시에 시장이 오케이 했고, 그래서 지금의 이제 평온의 숲이 저렇게 잘 되고 주민들한테 꼭 필요한 그런 시설이 된 거에 대해서 내가 시의원으로서 그때 너무 잘했다. 난개발에 대한 그런 문제, 이제는 어떤 개발보다도 치유의 그런 개념에서 쉬고 싶다. 그런 동네를 좀 만들었으면 참 좋겠다. 제가 전직 이제 학교 교사 출신이잖아요. 그러니까 왜 그런 더럽다고 하는 정치판에 왜 끼어들어가지고 하느냐. 근데 사실은 더럽다고 하면 놔두면 그만큼 더 더러워져요. 그래서 저는 그때 사람들한테 얘기하기를 내가 있는 곳만큼 맑게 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나는 내가 정치를 해야 될 목적이 내가 서 있는 이곳이라도 좀 깨끗하게 할 수 있으면 그거를 하고 싶다. 제가 시의원을 해보니까 도의원보다 훨씬 주민들하고 밀착된 그런 생활정치를 할 수 있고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도의원보다 시의원을 훨씬 즐거운 마음으로 시의원을 하는 걸 더 좋아합니다. 지금까지 열심히 나름대로 해왔기 때문에, 그리고 채 다선이고 혼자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배려를 해주신다 그러면 기꺼이 몸을 던져서 사선의 어떤 그런 노하우 그런 걸 가지고 또 후배들한테 좋은 귀감되는 그런 의원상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제 희망입니다. 안 한다고 얘기한다는 건 좀 그런 것 같고요. 당연히 저로서는 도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주민들이 당연히 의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응원의 그런 메시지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기가 공약 그 사항 내놨던 것을 잘 이행해 주시기 바라고, 그 다음에 의회하고 늘 협치를 하면서 시민들을 하고 시민들이 바라볼 때 잘 이렇게 두 톱날 바퀴가 잘 돌아간다 이랬으면 좋겠고요. 잘 못하시면 저는 제 역할을 충실히 질책도 해야 될 부분은 질책해야 되고 일방통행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그때는 이제 저도 이제 후배들한테 양성해줘야 되고 후배들을 또 해야 돼서 사람은 떠날 때 아름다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선거를 통해서 나도 이제 떠날 때가 된 거 아닌가, 잘 마무리하고 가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. 어려운 선거를 이렇게 두어 번 치르다 보니까 한 분 한 분이 정말 소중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의 소중함을 제가 더 절실히 또 깨닫고 느끼고 그러거든요. 주민들께서도 당선된 의원들이 잘 갈 수 있도록 채찍질도 주시고 또 칭찬도 주시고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.